안녕하십니까, 대림묘목농원 나무의 전설 신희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영상 켰는데 입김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우스 아닌데 굉장히 춥습니다. 오늘 아침에 한 영하 5도까지 내려갔는데 저희가 어떤 걸 하고 있냐, 바로 목단이 입고가 됐습니다. 네, 드디어 목단이 입고가 됐는데요. 예, 저희가 목단이 들어왔는데 포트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트 작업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께 가기 전까지의 모습 한번 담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한창 지금 나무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찍으시면 안 돼요.
네, 한번 제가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20분 정도 됐는데 저희가 이제 막 담기 시작했습니다.
8시 아니야?
여기 가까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접목을 해가지고 네, 뿌리를 털어서 가져왔죠. 이것들을 포트에다 작업을 해서 네, 라벨까지 달아가지고 여러분들께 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할 건데 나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면 위에다가 이거는 일지 목단이라고 하는 건데 이 품종이 있는 목단을 이 작약뿌리에다가 접목을 해가지고 1년생을 가져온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이대로 유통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 뭐 나중에 봄에 고사할 확률이 높거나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포트에다 작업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그 구독자분들이 기다리는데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나무박사 신박사입니다. 오늘은 목단 박사가 되었습니다.
자, 목단 담는 법 우리 쉽게 구독자분들이 알 수 있게 신박사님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네, 목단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우선은 포트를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네, 이렇게 나무가 있습니다. 밑에는 작약뿌리고요. 위에는 목단입니다. 여기가 접목부위고, 가끔씩 이 목단 그리고 작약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이 뿌리가 너무 없다, 죽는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이 작약 뿌리는 뿌리가 거의 없어도 아주 잘 사는 그런 뿌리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포트 딱 넣고서는 상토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상토를 넣어주고, 넣어줄 때 항상 이 나무는 포트의 가운데 딱 자리를 잡아야겠죠. 이쁘게. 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살살 톡톡톡톡 쳐주면은 이제 뿌리와 이 상토의 그 공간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좀 상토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상토가 이렇게 톡톡톡 치니까 들어가죠? 네, 이렇게 담아 놓고 마무리 작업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아까는 굉장히 추웠는데요. 지금은 기온이 좀 올라갔습니다. 아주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죠. 한번 보여주세요. 네, 완전 기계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물을 줬고 내려놓고서 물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저렇게 옮겨서 트롤리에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담아서 왔는데 묵직합니다. 이게 딱 들어보면 물을 얼마큼 줬는지가 딱 알 수가 있죠. 굉장히 묵직하고, 이렇게 물을 잘 줘놔서 겨울에 이 포트가 안에가 얼어야지만 이게 월동이 가능한 겁니다. 물을 주지 않아서 가벼운 상태에서 공기가 가득 찬 상태에서 추위를 견디게 된다면은 그 안에서 뿌리가 마르기도 하고 동해를 더 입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포트 재배, 지금 집에서 아마 분갈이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베란다나 이제 집 안에는 하시는 분이 뭐 없겠지만 베란다 같은 데나 자기 정원에 이렇게 포트갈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이게 물을 주면은 포트가 얼어서 나무가 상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오히려 물을 많이 줘놓은 다음에 완전 공기가 없이 딱 눌러줘야지만 월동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물을 많이 준 다음에 저희가 트롤리에다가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겨울 동안 보관을 한 다음에 이제 봄철이 되면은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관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앞으로 작약 그리고 3년생 목단 뭐 계속 들어오는데요. 들어올 때마다 저희가 작업을 하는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더 지켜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대림묘목농원 나무박사, 박사박사, 신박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목단, 네, 일지 목단 작업을 하고 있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 일어났는데 없는 거예요, 상황이. 네, 직원분들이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신 팀장이 와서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오늘 그 이틀째입니다. 이틀째. 오늘 작업을 마무리를 지어야 하는 상황이라 가지고 직원들이 더욱 열심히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이 목단은 저희가 지금 좀 있으면 겨울입니다. 이제 겨울인데 지금 작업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포트 작업을 해놓고 여러분들께 봄부터 판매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목단을 식재하셨을 때 확실하게 활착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포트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네, 이쪽에 보이는 목단 1번부터 8번까지 있습니다. 네, 아주 색색 다양한 꽃 색깔을 가지고 있는 목단, 여러분들 목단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저희 대림묘목농원 놀러 오시면은 여러 가지 목단 구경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거는 접목 목단입니다. 접목 목단, 꽃이 겹으로 피는 색깔이 다양한 접목 목단이니까요. 여러분들 봄에 그리고 좀 빨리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겨울에 오셔도 됩니다. 저희는 항상 문을 열고 있으니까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림묘목농원 나무박사, 박사박사, 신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목단을 다 담았습니다. 목단 다 담고 나서 트롤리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라벨도 다 꽂아놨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저희가 보시면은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네, 7번 이렇게 번호도 해놨고, 이렇게 라벨 꽃이 어떻게 피는지 이렇게 라벨도 해놨고요. 안에 나무도 이렇게 잘 심어놨습니다. 순이 좋죠? 이제 봄부터 굉장히 이쁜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황관, 저희 8번 노란색 목단이죠. 8번 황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품종을 나눠서 심어 놓으면서 이런 라벨링을 하지 않으면은 섞일 수 있는 가능성이 큰데, 그런 가능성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라벨도 번호대로 잘 해놨고 목단을 심어 놨는데, 접목 부위가 묻혀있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일지 목단은 이렇게 접목 부위가 지금 사가시는 분들이나 봄에 심으시는 분들도 접목 부위가 이렇게 땅 밑으로 들어가게 심어주면은 나중에 고무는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깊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인 접목이 돼 있는 수종하고는 심는 법이 조금 다르니까요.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다시 보시면은 깊게 심어놨죠. 네, 깊게 심어놨고 눈 하나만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이 속에서 고무는 터지게 돼 있고 나무가 봄에 활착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어놓은 모습입니다. 네, 여기는 저온 저장고고 저희가 이렇게 이쪽으로 품종 쫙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일지 접목 목단이 들어왔고 어떻게 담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나중에 어떻게 팔리는지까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에 찍어봤습니다. 앞으로 들어오는 또 다른 모든 수종들을 여러분들이 사가시기 전에 이런 유통 과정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좋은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